안녕하세요, 그린바틀입니다. 여기는 서구 신현동 서경백화점 바로 옆 금강아미움이라는 주상복합 아파트입니다. 인천 사람들은 대부분 물닭갈비로 유명한 성땡 닭갈비를 아실 텐데요. 오늘은 그 성땡 닭갈비보다 더 맛있는 물닭갈비 맛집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바로 이 건물 2층에 위치한 목포 물닭갈비인데요. 이 작은 간판을 보고 안쪽으로 조금만 들어가면 가게가 나옵니다. 건물 자체가 오래된 건물이 아니라 전체적으로 깔끔한 느낌입니다. 전부 입식 테이블이 준비되어 있고요. 주방은 아주 시원하게 오픈되어 있습니다. 이 집의 대표 메뉴는 역시 물닭갈비입니다. 저희는 3명이 방문했고 중짜를 주문했습니다. 그리고 떡을 좋아하는 친구가 있어서 떡사리도 하나 추가했습니다. 밑반찬으로는 샐러드와 깍두기, 비트로 색을 낸 동치미, 고추와 당근, 배추김치, 쌈장, 그리고 닭고기를 찍어 먹을 소스가 나옵니다. 주문한 지 5분 물닭갈비가 나왔습니다. 중짜이고 떡사리 하나 추가한 겁니다. 보시다시피 이 압도적인 대파의 피지컬에 상당히 놀랐습니다. 냄비 자체도 꽤 큰 사이즈인데 이렇게 대파를 큼직하게 올려주시는 건 처음 봤습니다. 막간을 이용해서 젓가락과 비교도 해봤습니다. 처음엔 이 비주얼을 보고 대파 이거 좀 과한 거 아닌가? 라는 생각을 했었지만 그 생각은 경기도 오산이었습니다. 이 대파가 정말 에이스 역할을 했습니다. 잠시 후 사장님께서 오셔서 대파와 닭고기들을 손질해 주십니다. 닭의 사이즈도 꽤 커 보여서 사장님께 여쭤봤는데 11호 닭을 쓰신다고 하십니다. 가장 먼저 떡이 있기 때문에 떡부터 먹어봅니다. 근데 기본적으로 떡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떡사리 추가한 걸 살짝 후회했습니다. 그리고 충분히 끓인 뒤 국물을 먹어봤는데요. 생각보다 많이 얼큰했습니다. 앞서 언급했던 성땡 닭갈비의 국물도 얼큰하긴 하지만 어린이들도 먹을 수 있을 정도의 얼큰함인데 이 국물은 그보다 훨씬 얼큰합니다. 그리고 진합니다. 아주 맛있었습니다. 이건 식사보다는 술안주에 가까운 맛입니다. 닭고기도 부드러웠고 잡내도 없었습니다. 퍽퍽살 부분도 퍽퍽하지 않아서 좋았습니다. 특히 이 대파, 처음엔 과한 줄 알았던 이 대파가 이날의 하이라이트였습니다. 싱싱하기도 했고 국물에 푹 끓여내니 달달한 맛까지 났습니다. 굉장히 넉넉한 양이라고 생각했는데 맛있어서 막 먹다 보니 더 추가하고 싶을 정도였습니다. 이렇게 닭고기와 대파를 함께 먹는 게 최고입니다. 정말 하드캐리했던 대파였습니다. 그리고 당연한 얘기지만 국물은 졸이면 졸일수록 더 진국이 됩니다.
육수도 한번 추가해서 먹었습니다. 마지막으로 볶음밥을 안 볶을 수가 없겠죠. 하나 부탁드렸습니다. 근데 김치도 안 들어가고 별다른 소스 같은 것도 없이 오로지 밥과 김만 넣고 볶아주시니까 약간은 심심한 느낌이었습니다. 볶음밥은 솔직히 맛이 없을 수가 없는 건데 이 볶음밥은 살짝 아쉬운 볶음밥이었습니다. 그래도 메인인 물닭갈비가 워낙 만족스럽기 때문에 큰 불만 없이 식사를 마무리했습니다. 오늘은 신현동의 목포 물닭갈비에 다녀왔는데요. 물닭갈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겠습니다. 얼큰하면서 진한 국물에 소주 한잔하기 좋고 싱싱한 대파는 별미입니다. 다음엔 면사리를 추가해서 먹어봐야겠습니다. 현재 제 기준 물닭갈비 1등은 여기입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저는 또 다른 맛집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